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6월 14일 연중 제10주간 금요일 마태오복음 5장 27절에서 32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간음해서는 안 된다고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음욕을 품고 여자를 바라보는 자는 누구나 이미 마음으로 그 여자와 간음한 것이다. 네 오른 눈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그것을 빼어 던져버려라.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지체 하나를 잃는 것이 낫다. 또 네 오른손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그것을 잘라 던져버려라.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지체 하나를 잃는 것이 낫다. 자기 아내를 버리는 자는 그 여자에게 이혼장을 써주어라 하신 말씀이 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불륜을 저지른 경우를 제외하고 아내를 버리는 자는 누구나 그 여자가 간음하게 만드는 것이다. 또 버림받은 여자와 혼인하는 자도 간음하는 것이다.
죄는 죽음을 낳습니다. 죄인들은 자신의 죄 때문에 죽습니다. 죄는 본래 하느님과 이웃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죽음입니다. 예수님도 죄 때문에 죽음을 겪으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당신 죄가 아니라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습니다. 하느님과 이웃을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하느님 아버지께 사랑으로 응답하시고 죄인인 우리를 끌어안으셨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당신 아드님이 세상의 죄를 수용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잔을 받아 마시듯 받아들이셨습니다. 그분은 그렇게 죄가 되셨습니다. 인간은 하느님께 등을 돌리며 죄를 짓지만 예수님은 하느님께 사랑을 드리며 죄가 되셨습니다. 사랑으로 죄가 되셨기에 사랑으로 죄를 이기신 것입니다. 죽음은 본래 죄의 결과였지만 예수님의 죽음은 죄를 이겨내는 사랑의 결과였습니다. 그분에게서 죽음은 사랑으로 말미암아 생명이 되었습니다.
바오로 사도는 예수님의 죽음을 몸에 지니고 다닌다고 고백합니다. 사도는 죄와 죽음을 이기는 하느님의 사랑을 살아가고 전하고 있음을 밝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죄를 짓지 말라고 간곡히 요청하십니다. 죄를 짓게 하거든 오른 눈도 빼어버리고 오른손도 잘라버리라는 말씀은 죄에 대해 죽으라는 말씀입니다. 죄와 죽음을 이겨내신 분께서 죄와 죽음을 이겨낼 힘을 주시며 생명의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생명의 말씀을 굳게 지녀라. 부산교구 노우재 미카엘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